아, 아니 피디님, 아 왜 저 군복 입고 오라 한 거예요? 군복 입어도 짜증만 나는데. 아,
오랜만에 군복 입으니까 어떠세요?
피디님도 아시면서 칙칙하고 답답하고 뭔가 갇혀있는 것 같고, 아 너무 싫어요. 아, 진짜.
뭐 어디 어디 부대 나오셨는데요?
아, 또 내 자랑은 아닌데, 아 피디님 이제 예비군도 끝났고 민방인데, 아 군복을 왜 입으라고? 아! 저 공중파 진출하는 거예요? 진짜 사나이? 아, 진짜 사나이! <laughs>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예, 오늘 만나볼 물고기랑 연관이 있어가지고 입고 나오신 거예요.
네. 아니 물고기가 이 군복이랑 무슨 연관이 있다고 그러세요?
일단 만나보면 아실 거예요 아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어떤 물고기인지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충성! 아, 아 피디님, 아 힌트를 주셔 찾죠. 어머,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째 찾습니까?
보시면 아니까 뭐 제가 한번 찾아보세요, 뭐 진짜로.
음, 알겠습니다. 아, 아, 밀리터리 무늬가 뭐? 어? 농어? 야, 이거 군복 색깔 비슷하네. 오늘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농어? 이거 군복 이거 마, 맞는데 맞는데 군복 색깔 맞는데 이거?
아, 너무 우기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 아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약간 밀리터리 느낌. 아, 농어 맛있. 어? 어?
삼,
이거 뭔가 무늬가 밀리터리 밀리터리.
삼식이 삼
이 물고기 이름이 뭔가요?
삼식이요. 삼순이 되고 삼식이도 되고 그래. 원, 어, 원 이름이 삼세기야.
아, 원래 이름이, 예. 원래 이름이 삼세기.
예, 삼세기. 예.
아, 원래 이름은 삼세기랍니다. 삼세기. 아, 삼세기. 아우.
옷도 똑같은데 한번 잡아봐.
예?
잡아봐.
아, 이거 이거 가시 없어요?
가시 없어. 가시 없어, 잡아봐.
<laughs> 어떡해.
아, 잡. 아니야, 그렇게 좀 잡아. 응. 잡아.
밀리터리.
내놔.
생긴 거는 약간 좀 너무 못생겨가지고 맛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아니야, 맛은 야 어느 누구 따라갈 게 없어. 머리는 매운탕이고 몸은 회인데 쫀득쫀득하고 맛있어.
아, 쫀득쫀득하고.
예.
아, 그러면은 제가 어머니 딱 말씀 믿고 이거 삼세기 먹겠습니다. 이거 주세요.
예.
아, 이거 한,
일 킬로그램만, 일 킬로그램만 내가 좀 더 줬어.
아, 감사합니다. 아, 더 줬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생선 처음 먹어보는 이 물고기, 뭐 삼식이, 뭐 삼세기, 뭐 삼순이, 아무튼 이 물고기, 이 밀리터리 물고기를 제가 오늘 맛있게 먹어 치우겠습니다. <laughs> 우와. 아니, 촬영하면서 역대급이에요 진짜. 이렇게 이쁘게. 아, 이 삼세기, 뭐 삼식이, 뭐 삼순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장에 딱 찍어서. 음, 음. 실제로 살이 좀 씹으니까 탄력이 있고 우럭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또 쌈을 싸서 먹어야 맛있거든요 이게. 아, 이게. 음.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실래? 아, 예. 오늘은 약간 이 휴가 나온 기분이니까 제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음. 이게 바로 이 삼세기의 진면목을 알 수 있다는 매운탕입니다. 이 삼세기의 머리 부분을 이용해서 국물을 우려냈다고 하는데 국물을 제대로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아, 이 국물 굴자 떠서 아, 국물이 국물이 끝내줘요. 너무 옛날 거다. 아, 아, 나 감기꾼이 있었거든요. 아, 근데 뭔가 속이 잘 풀리면서 이 감기가 달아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세요 이거? 와, 야, 살 봐, 살 봐. 오! 음. 이게 삼시세끼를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 그래서 이 삼시세끼 삼시세끼 먹다가 먹다 보니까 삼세기가 된 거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뭐 근거 있는 말이에요?
<laughs> 저, 제가 그냥 지어낸 얘기죠. <laughs> 그럴듯하지 않아요? <laughs>
아저씨,
어, 어유, 어유, 예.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군복 입었더니 옛날 생각나가지고. 아이. <laughs> 야, 제가 이거 먹으려고 제가 원래 불교인데 성당 다녔잖아요.
왜 불교를 옮, 옮겼어요?
<laughs> 성당은 두 개 주고 불교는 하나 주니까. <laughs> 피디님 하나 드실래요? 아, 제가 또 준비했죠. 짜잔! 제 성입니다. 정, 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에도 여러분께 좀 더 신선하고 재미있는 수산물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충성! 자, 퇴근하자!